안녕하세요, 엘로아입니다. 오토튠을 깔아봤는데 어떤가요? 이상하다고요? 이번 편은 디지몬 세계관 최강의 디지몬으로 불리는 바로 다이몬에 대해 다루려고 합니다. 매 영상마다 항상 다이몬 언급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다뤄보게 되었는데요. 왜 많은 이들이 다이몬을 최강의 디지몬이라고 하는지 궁금하다면 같이 알아보도록 하죠. 애니 디지몬 시리즈의 다섯 번째 작품은 뭘까요? 네, 바로 디지몬 세이버즈인데요. 우리가 다루려고 하는 다이몬은 여기 디지몬 세이버즈에서 주인공으로 나옵니다. 이 작품을 옛날에 처음 접하고 의아했던 게 매 작품마다 주인공들이 초등학생 나이 설정에 주인공의 상징 아이템으로 볼 수 있는 고글이 필수적이었는데, 주인공으로 나오는 다이몬 마사루는 작품 최초로 중학생인데다가 고글을 끼지 않는 캐릭터로 나오죠. 거기에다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남자다움의 성격도 지녔습니다. 자, 그럼 많은 이들이 왜 마사루를 최강의 디지몬으로 취급하는지 한번 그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죠. 마사루는 처음에 아구몬을 만나게 됩니다. 여기까지만 봤을 때 쟤가 파트너 디지몬이겠네 싶었지만 아구몬과 맞짱을 떠서 마사루가 이기게 되죠. 이후 패배한 아구몬은 마사루를 형님으로 모십니다. 이 싸우는 장면은 1화에서 찾아볼 수 있었는데 첫 화부터 이렇게 당황스러운 장면이 나오니 저를 비롯한 많은 분들도 꽤나 당황했을 겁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 둘의 관계는 tamer와 파트너라기보다 보스와 부하 관계가 더 잘 어울리겠네요. 인간이 성장기 디지몬을 이겼다는 것 자체가 어이없긴 하지만 네, 뭐 캐릭터 성격을 드러내기 위함이었다고 쳐줍시다. 그게 아니면 스토리를 위해 아구몬이 봐줬다라든지 뽀록일 수도 있겠죠. 그치만 같은 성장기인 피오몬이랑 싸운 적도 있었는데요. 네, 마사루는 피오몬을 개쳐바릅니다. 마사루가 아구몬을 이긴 게 뽀록이 아니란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훌륭한 전투력이었죠. 더 나아가 볼까요? 마사루는 성장기 디지몬도 모자라 성숙기 디지몬들한테까지 데미지를 입히는 훌륭한 파워를 보여줍니다. 14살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네요. 그래, 뭐 성숙기까지가 한계겠지 싶었지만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보이는 맘에 안 드는 디지몬들을 주먹으로 다 패고 다닙니다. 자, 그럼 여기서 다 패고 다니는 마사루의 힘은 어느 정도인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오쿠가몬을 상대하는데 다른 디지몬들은 supporting을, 마사루가 딜러를 맡는 것을 보아 완전체 정도는 우습다 할 수 있겠네요. 이어서 작중에 샤벨레오몬도 등장하게 되는데 샤벨레오몬의 크게 발달한 두 개의 송곳니는 누가 봐도 간지용이 아니라 단단하고 강력해 보이는 이빨입니다. 그치만 우리의 최강 디지몬인 다이몬의 주먹엔 한없이 약한 이빨이었나 봅니다. 이어서 7대마왕 디지몬 중 벨페몬도 등장하는데 비록 체력이 빠지긴 했어도 막타도 칠 줄 아는 애가 쳐야지 자칫 미스가 뜨면 큰일 날 수가 있는데 우리의 다이몬은 그런 실수를 할 리가 없죠. 그래서 주먹으로 훌륭하게 마무리합니다.
충격적인 장면은 계속해서 나오는데 로얄나이츠 디지몬 중 크레니엄몬이 등장합니다. 여기서 마사루의 파트너 디지몬인, 아니 부하인 샤인그레이몬이 위기에 빠지는데 자신의 부하가 당하는 걸 차마 볼 수 없었는지 본인이 직접 나서 크레니엄몬의 공격을 막아냅니다. 당연하게 이것을 보고 모두가 충격을 먹죠. 대체 저걸 어떻게 막은 걸까요? 막은 것도 모자라 주먹으로 밀어내기까지 합니다. 로얄나이츠 디지몬들은 절대 약한 디지몬들이 아닌데 말이죠. 여기서 더 충격적인 건 크레니엄몬의 방패는 마방패 아발론이라고 하며 이 방패는 순도 99%의 블랙 디지조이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투 중 크레니엄몬의 방패가 금이 가긴 했지만 그래도 보통 디지몬들의 힘으로는 부시긴 힘든 정도일 텐데 우리의 다이몬은 이 방패를 쉽게 박살내버립니다. 그리고서 이게 인간의 가능성이다 라는 명대사를 만들어내죠. 결국 그의 넘치는 힘으로 호스트 컴퓨터이자 디지털 월드의 신이라 볼 수 있는 이그드라실까지 박살내버리는 무시무시함까지 보여줍니다. 이렇게 해서 다이몬 마사루는 최강의 디지몬 다이몬이라는 어마무시한 별명이 생기게 된 것이죠. 한국에서 마사루의 이름이 최건우로 번역이 되었었는데 누구는 최건달이라고도 한다 하네요. 사실 마사루가 이렇게 강한 힘을 보일 수 있었던 이유는 디지소울의 영향으로 볼 수 있는데, 그렇다면 디지소울이 없다면 평범한 정도가 아니냐 싶겠지만 아구몬과 피오몬을 디지소울 없이 맨주먹으로 패는 것을 보아 성장기 디지몬 정도는 무리 없이 제압은 가능하나 성숙기 디지몬이랑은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렇게 다이몬 마사루의 전적들을 보아 프로필을 고쳐야 될 듯 싶습니다.
이름 마사루 다이몬. 디지소울의 버프를 받을 경우 세대는 궁극체로 추정. 타입은 인간형, 속성은 불명, 필살기는 다 패버리는 원펀치, 부하로는 아구몬이 있다.
이렇게 최강의 디지몬인 다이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만들면서도 제가 봐도 내용이 어이가 없었는데 그냥 재미로 봐주셨으면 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빠른 소식을 접하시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릴게요.